쉽고 빠른 진짜 뉴스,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 가수 장민호님이 얼마 전 파워풀X라는 마사지 크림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셨는데요. 하여 파워풀X 공식몰에서도 장민호님의 사진이 현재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장민호님이 파워풀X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됐다는 공식적인 뉴스 기사는 없는 상황이죠. 파워풀 크림은 장민호님을 광고 모델로 내세우며 일명 장민호 파워풀 크림이라는 이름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기도 한데요. 장민호님이 파워풀 크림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됐다는 공식 뉴스 역시 조만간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장민호님이 파워풀 크림 광고 관련해 촬영한 사진들 역시 인터넷에 공개돼 화제를 모으기도 했죠. 장민호님이 워낙 인기도 많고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됐을 때 홍보 효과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모델 섭외가 꾸준히 계속 들어오는 것 같은데요. 장민호님을 광고 모델로 발탁한 파워풀 크림이 발탁한 만큼 초대박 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장민호님이 파워풀 크림의 광고 모델로 오랫동안 함께 했으면 좋겠는데요. 공식 뉴스 나오길 기대합니다.